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가 있습니다. 이 4차 함수가, 자, 요건 뭐에 대해 무슨 얘기예요? X equal 1에 대해서 그래프가 대칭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x equal 1에 대해서 대칭인 함수가 마이너스 1에서 극소를 가져. 그럼 같은 거리만큼 가서 3에 대해서 되겠습니까? 극소를 가져요. 그럼 이렇게 극소를 가지고 그래프 이렇게 돼야 되겠죠. 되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문제를 뭐라고 하냐? 극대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극대값은 f1의 값이 극대가 되겠네요. 그치? 자, 그런데 얘가 원점을 지나고 다음을 만족한다 그랬습니다. 그럼 fx는 최고차항에서 1인 4차 함수면서 x4제곱 플러스 ax의 4제곱 플러스 bx의 제곱 플러스 cx에다가 원점을 지나니까 상수항이 제로가 돼야 되죠. 그래서 얘를 미분한 f'x가 4배의 x의 3승 플러스 3a의 x의 제곱 플러스 2bx 플러스 c인데요. 얘가 마이너스 1과 0과 3에서 3을 근으로 가져야 돼요. 그래서 얘를 전개한 식은, 이 식은 뭐랑 똑같다? X 플러스 1에 x 플러스 1과 x 마이너스 1과 x 마이너스 3을 인수로 가지는 방정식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얘 세 근이 마이너스 1, 1, 3이라는 겁니다. 그럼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세수 ABC를 구할 수도 있겠죠. 되겠습니까? 네, 어쨌든 ABC를 구해서 요식을 정리한 다음에 그러면 F1의 값을 구하시면 될 겁니다. 됐습니까?